Let's see if we can find what you
저 요즘 공포영화 많이 봐가지고 그래도 공포에 대한 면역이 많이 생겼어요. 어? 와, 뭐, 뭐, 뭐!
많이 생겼어요.
뭐야? 오! 그리고 무엇보다 더워. 이 망할 옷, 아. 나 파트너 단지 아직 한 달도 안 됐다고. 정지 먹기 싫다고. 왜 그러냐. 방탈출 카페도 아니고. 우와! 뭐야? 우와! 악마의 마법진이다. 우와! 어, 일 장 깼다. 몇 장까지 있어요? 육십사 장?
See if I can find a way out.
오! 깨지잖아. 뭐야? 오! 오! 아, 이게 스토리구나. 뭔 헛소린가 했네. 스토리는 중요하지 않아요. 얼마나 빨리 깨냐가 중요해. 우와! 어, 어! 어, 어, 와!
First blood.
와!
Double kill.
와!
마무리.
어! 오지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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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뭐야? 한방 컷이 안 나. 어! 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와, 뭔 소리야! 이. 어. 제발 좀.
Run.
와!
어. 뭐야? 어, 제삼 장. 어. 와!
I suppose you found anything we can use to protect ourselves with. This will do.
내놔. 어, 미안. 와! 이 자식! 이 자식! 어. 너, 너와 함께 있어서 난 든든해. 어, 어디 있었어? 감히 날 버리고 혼자 가? 나쁜 자식. K층 가야 돼요? 어! 어, 내놔! 그, 그거 내놔!
One down.
어! 아, 보리스는 또 어디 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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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못 이기네. 아, 이 자식 또 혼자 어디 가? 이 자식. 좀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이 못된 놈아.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자식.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
혼자가? 나쁜 자식.
제목, 샌드백 보리스.
어, 이게 공포게임이냐고. 내가 이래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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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총이나 줘. 총! 오오오, 정신 차려! 야, 너 뒤에! 뒤에! 이러지 말고, 뒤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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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스는 내 할 바 아니다. 게임 엔딩을 시켜달라. 오! 왜 그래? 어! 어, 극혐이야. 아, 어. 갑자기 빨라진 것 같아. 아, 진짜. 뭐야? 헉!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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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오, 어두깜깜해. 와!
<gasps> Boris! No, no, what has she done to you?
아니,
Meet the new and improved Boris!
오! 헉! 왜 곱게 안 죽냐고? 내겐 방종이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이지. 난 반드시 방종을 할 거야. 오! 씨! 뭐야? 헉! 헉! 어, 너네가 진짜구나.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